Why 전부 잊고 살 거야. 없지만 나는 pride.
저희 막창 먹으러 왔는데.
왜 이렇게 소심하기만 해? 표정 왜 저래? 침 맞는다.
근데 뭔가 독한 느낌이다.
뭐가?
맥주가.
기분 탓이야.
아, 그래.
준비됐나?
응. 와, 맛있겠다. 먹어봐. 이것도 뒤집어 써야 되나?
안 보면 안 되나?
어. 와, 미쳤다. 와, 진짜 잘 나와. 이렇게 하니까 진짜 잘 나와.
맛있다.
BGM도 맛독이다.
지랄. 지랄.
<laughs> 어, 미친.
아, 매워. 근데 맛있어.
어떡해? 어떡해?
얼굴 어떻게 매운가 망원이.
어?
어?
뭐라고?
어?
아니, 그러면 이거 하나하나 시키고 막국수?
응.
밥 먹을까? 콩된장찌개?
된장찌개 먹자.
된장찌개랑 그 생맥주 그냥 두 개?
일단
응.
저희
이 막창 하나랑 측막창 하나랑 된장찌개 하나랑.
공깃밥 하나랑 생맥 두 잔.
네.
네네, 감사합니다.
맛있다.
엄청 고소하다.
질기다.
아니?
이거 봐, 이거.
어. 계속 찍어. 고소해.
맛있다.
일단 떡 먹어.
아니,
미쳤다.
하나도 안 질겨. 맞아요?
왜? 맛있어, 맛있어.
어? 여기에 산대.
얘 귀엽지 않아? 사람 같아. 애 표정이.
귀여워. 아!
그냥 사람 같아.
또 해봐. 또 해봐.
아직 그 타이밍 아니야. 끝나거나.
아니, 진짜 크겠지?
오, 파라라라라라라. 오, 보이나?
<laughs> 제정신 아니다.
오, 차, 차,
살짝 부끄럽네.
오, 차,
아, 차가 존나 킹받네.
차, 무,
야, 근데 진짜 크겠지? 니 부산에 사는 거 가봤나?
차, 이, 차,
아니, 손 좀 치워.
차차차차차차차. 오, 야, 이거 진짜 개 이쁘다. 아니, 이, 어, 뭐가 나오네?
손 좀 치우라고.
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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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손 좀 치우라고. 손 봐봐, 손 봐봐. 움직이고 싶어가지고. 아니, 좀 닥쳐.
이거 거의 그거다. 팝핑소다. 팝핑캔디. 입에 넣으면 타타타타타타타타.
이게 안 되지. 빠르르 안 되지. 빠르르 안 돼.
왜 이러냐?
<laughs> 안 되냐고.
나 이거 진짜 안 돼.
아르르. 아, 좋겠다.
가라, 지금.
가자고 했는데 안 간다고 했잖아.
못 가지, 예진아.
이제 뭐 맥주 먹 줄까?
소맥 먹고 싶은데. 요따 놔둘까?
아, 일단 맥주 먼저 따를게. <laughs> 미안.
씨발.
아니, 소맥인데 맥주를 먼저 따라드렸어요. <laughs> 죄송해요. 근데 소맥인데 거의 소주 안 먹기. 우리 둘 다. <laughs> 나 진짜 조금만 따랐어.
그러니까 소맥을 먹는다고 까불지 마, 그러면은.
이것도 소맥이야. 소주도 들어간 게 소맥이지. 왜 그래?
소맥 말고 그냥 소맥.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소맥.
네.
제 유튜브에 출연하시겠어요? 제 그거거든요. 10명 있거든요.
구독자 10명이야? 그 중에 한 명 날걸?
네.
구독자 9명 중에 한 명.
아니, 9명, 9명. 소맥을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소맥 말고.
액! <laughs> 그, 니 소주 많이 넣더라.
그거 소맥이지.
아, 그게 소맥이야?
그치? 소맥 먹는다고 하지 마. 아시겠어요?
나는 약간 살짝 찍어 먹는 느낌.
그 약간 소맥 티백 만들어, 아, 소주 티백 만들어 달라 그래.
그런 느낌.
그러니까 소주 티백을 만들어 달라 그래.
아니, 나는 그런 느낌을.
소주 티백을 만들어 달라 그래.
우리나라 언제 나와? 우리나라 그거라며.
뭐?
우리나라 하나 가는 거 아니야? 근데 회사 점장님이 이거 봤는데 한강에 배를 타고 볼 수 있는 게 있대.
맞아.
근데 그거 별로 안 비싸대.
그래?
생각보다.
그럼 예진이가 내년에 태워줘. 대답.
뺨.
대답. 대답.
우리 그럼 내년까지 모아볼래, 돈?
진짜로?
1,000원씩 넣어가지고. <laughs>
불꽃 축제 개. 나쁘지 않다.
아, 왜 그럼 이 새끼들 모텔 얘기야?
그니까. 아, 모텔에서 보이나?
아!
보이면 근데 갈만하겠다.
완전.
아니, 친구들 여러 명이서 가면 되잖아.
그니까.
왜? 왜?
<laughs> 민생지원금으로 사드린대.
내가 뭐를.
모텔비. <laughs>
<laughs> 아, 중국 건 별로였나 보다.
중국 거, 아까 건 중국 거였나 보다.
아,
이건 뭔데? 어디 건데?
니폰?
아직 일본인가?
근데 왜 인스타 보면 차 타고 가다가 막 그냥 도로에서 멈춰서 보고 막. 근데 차 타고 가다가 오히려 차 막히면 개이득 아니야?
완전 개이득.
우리는 그냥 안에 보면 되잖아.
어. 아, 뭐야.
개미쳤다, 개미쳤다. 아니, 근데 비지음까지 나오네. 우리 거는.
아, 잔잔하게 들어오잖아.
아, 불이.
졸라 맛있다. 아, 약간 불빛이랑 같이.
야, 근데 나 그게 개쩐다. 73%. 이거 짜치는 거 아니야?
아니, 불꽃만 좋아.
이거 이 내레이션 뭔데?
여러분은 어떤 조각들로
여러분은 어떤 조각들로 느끼시나요?
돌아가고 싶은 행복했던 기억과
아이씨. 졸라 소름 끼쳐.
이거 그거다. 눈물.
갑자기.
진짜야.
아무것도 하지 못해 후회로 남아버린 과거의 그 순간을 향해 오늘 하루 시간여행을 떠나는
왜 갑자기 힘을 잃었어?
골든아워
그리고 뭔가 바바바바바바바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순간을 향해 함께.
왜 넘겨? 아, 끝났네. 우리가 너무,
이거 생중계야.
아, 그러니까 니 뒤로 넘겨서 그런 거네.
아, 한국 놈의 새끼들 이게 문제야.
어그로.
어? 존나 억울해 심하네. 앞에 하고 73 막 이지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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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거 뭐야?
미쳤다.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저거 폭죽이냐고. 잔나비다. 아, 존나, 존나 눈물 날 거.
미쳤다.
아니, 가서 보면, 가서 보면. 아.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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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다, 확실히.
어, 개 예뻐.
아, 홍보 좀 안 했으면 좋겠어.
그니까. 이거 근데 미쳤다, 이거. 우리나라만 해주는 건가?
우리나라가 이렇게 설계를 한 거겠지?
와! 봤어?
봤지?
아, 진짜 소름 끼쳐. 웃는다. 네 손에 있는 거.
내 손에 있는 거 왜?
아, 이거 나왔잖아, 스마일.
아, 그래? 못 봤어.
어.
못 봤어, 못 봤어.
아, 봐봐. <laughs> 이거 스마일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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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laughs>
어, 하트. 아, 약간 좀, 아, 실망인데.
왜?
아, 이 새끼들
와! 우와. 끝났나?
끝이야? 끝이 아니다.
아니다.
왜냐면 15만 마리나 있어.
나, 레이디 가가 노랜데? 브루노 마스랑 부른 거?
이제 절정을 향해 달리나 보다.
갑자기 손이 많아졌어.
그냥,
하고 아니야?
간다, 간다.
아, 이거 노래도 자기들이 선택.
그치?
네가 말한 대로 이렇게. 미쳤다. 아, 근데 진짜 소름 끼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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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이거 세금 아니야? 아, 하나돈인가? 하나돈이겠지? 하나에서 하는 거니까?
아,
왜?
트루맨도. 나 이거 좋아.
이거?
아, 어. 따라라라라라. 끝났어?
아우, 지랄, 지랄. 게러기파, 게러기파.
그게 뭐야?
라이즈 게러기파.
이거 재밌다.
장방, 장방.
<laughs>
아우, 지랄. 그러니까 내가 요즘 화장, 그,
라이즈 알아. 라이즈는 알아.
이 노래 몰라?
나 알아, 알아.
그래, 그래, 그거야. 아니, 말리부 소다팝으로 해야지. 지금.
예쁘다. 이분 왜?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오, 우와, 우와. 음.